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추석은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계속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지내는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이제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그리고 찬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죽빼죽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죽빼죽 내 마음 달라졌어요. 하나님 나라 천사들, 주님 주신 모습 모두 다르지만 한 명 한 명 특별하게 주신 매력 갖고 있죠. 웃는 미소 천사, 울보 귀염둥이, 예쁜 노래 요정, 상큼 애교쟁이, 장난꾸러기, 홀쭉통통. 우리는 하나님의 천사들, 하나님 나라 천사들. 주님 주신 모습 모두 다르지만 한 명 한 명 사랑스런 귀한 보석 바로 너! 하나님 나라 천사들, 주님 주신 모습 모두 다르지만 한 명 한 명 특별하게 주신 매력 갖고 있죠. 웃는 미소 천사, 울보 귀염둥이, 예쁜 노래 요정, 상큼 애교쟁이, 장난꾸러기, 홀쭉통통. 우리는 하나님의 천사들, 하나님 나라 천사들. 주님 주신 모습 모두 다르지만 한 명 한 명 사랑스런 귀한 보석 바로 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내 마음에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님의 열매 맺는 성품이, 사랑, 희락, 화평, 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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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음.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요. 매일매일 성령 열매 맺어요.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내 마음엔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님의 열매 맺는 성품이, 사랑, 희락, 화평, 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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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음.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요. 매일매일 성령 열매 맺어요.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우리 친구들 찬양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이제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세요. 여호수아 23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느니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친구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의사 선생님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언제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시나요? 맞아요. 우리가 아플 때 치료도 해주시고 약도 처방도 해주시는 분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럼 이분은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시나요? 나쁜 사람들을 잡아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우리 주위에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분들보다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항상 우리를 도와주셔서 승리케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우리를 항상 보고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누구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오늘 나눌 성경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늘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모두 주셨어요. 이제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노인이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살펴보세요. 너희를 위해 싸워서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나오시게 하고 홍해를 만났을 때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쫓아오는 애굽 사람들을 바닷물로 덮으셨다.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요단 땅에 들어가 아모리 사람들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서 그들과 싸워주셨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가 여리고에 갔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 가셔서 우리의 적과 싸워주셨고 우리들에게 그 땅을 주셨다. 우리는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만 사랑해야 한다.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벌을 주실 것이다. 나와 우리 집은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도 약속했어요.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네, 우리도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 승리하게 하셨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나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함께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외우면서 말씀을 늘 가까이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해요. 잠을 자기 전에, 아침에 일어날 때, 그리고 밥 먹을 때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신 하나님, 그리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를 돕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길 간절히 바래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새끼손가락을 앞으로 내고 우리 약속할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사랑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지킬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만 기도할 거예요. 매일매일 약속을 지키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말씀 마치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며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더욱더 애쓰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